인간 때문에. 일로 가봐. 옳지? 쟤는 괜찮은 것 같아. 살았니? 죽었어? 움직이는데?
문 닫아.
아니, 나한테 날라왔다고!
잘했어.
내 등으로.
응. 얘 죽은 거 같아.
아, 얘. 두 마리 다 죽은 거야?
응.
어?
응.
아휴, 진짜. 얘 장닭이야?
응.
장닭만 살려오면 또 어떡하니? 아, 진짜 내가 못 살아. 아니,
움직임이 없는 거 보니까
다 죽은 거야?
한 마리는 살아있는 거 같아.
웅아, 근데 이거 이렇게 가져가도 된다고 했어?
응.
어떻게 된 거야?
아휴, 씨.
다 죽었어?
한 마리 살았어.
음. 야, 너 진짜. 웅아, 쟤 바로 올라타는데?
응?
힘이 없으니까.
응. 왜 죽은 거지?
물어봐, 전화해서. 사장님 연락처 있어?
응.
왜 안 움직여?
코야, 괜찮아.
아, 진짜 내가 못 살겠다.
분명히 아까 소리가 났는데?
얘는 움직인다.
두 마리. 아, 다행이다.
응.
물을 줄까?
응.
근데 지금 안 보이잖아, 이거. 불을 좀. 어, 쟤는 건강하다.
응.
쟤는 먹이 활동한다. 근데
얘는 죽었고.
아우, 진짜 불쌍해.
미안하다, 얘들아.
왜 죽은 거지? 아니, 이렇게 넣어서 가도 되니까 이렇게 줬을 거 아니야, 거기서.
그니까.
지금 몇 마리가 죽은 거야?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
다섯 마리 죽은 거잖아. 야, 너 빨리 올라가서 앉아. 앵아, 저 꼬꼬가 상태가 안 좋은데?
응?
일단 차를 살려야지.
밥 먹어? 응, 이렇게 김천에서 데려온 그쵸? 아이들 같이 이렇게 먹이 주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